안녕하세요. 자본배분 투자의 윤종철입니다. 오늘도 4월 29일 Bloomberg Real Yield 방송 해설해드리고 그리고 제 의견 짧게 개진하겠습니다. 오늘 나오신 분은 캐시 존스, 찰스 슈왑의 최고 책임자입니다. 채권 전략에 있어서. 그 다음에 밥 밀러, 블랙록에서 오셨고요. 남미 혹은 북미 채권의 head입니다. 그 다음에 매튜 혼백은 전 세계 매크로 전략자신 분의 그 global head입니다. 자, 그럼 연준의 정책금리 최상단을 이제 어떻게 보냐에 대해서 매튜 혼백은 3.25%, 캐시 존스는 2.75%, 밥 밀러는 3.0%입니다. 참고로 밥 밀러 같은 경우에는 연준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 이상의 권위는 아니지만 그 정도의 권위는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그런 투자자로 보이고요. 상당히 insight 있는 얘기들을 그동안 이제 쭉 많이 해오셨습니다. 제가 이제 이 방송을 3년 넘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시장에서 이분이 상당히 예측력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죠. 과거의 그 history를 보고요. 그 다음에 high yield spread가 더 좁아질 것인지 벌어질 것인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캐시 존스하고 밥 밀러는 더 벌어질 것이다. 그 다음에 더 좁혀질 것이다. 즉 high yield의 가격이 더 떨어질 것이다. 두 분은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회복할 것이다. 가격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2년물하고 10년물 간의 그 금리 차이는 더 벌어질 것이다. 연말로 갈수록 더 벌어질 것이라고 밥 밀러가 얘기했고요. 나머지 두 분은 더 좁혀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결국 오늘 크게 얘기하면 세 가지 주제인데요. 결국에는 기저효과가 있으면은 인플레이션 number가 확 튀듯이 작년에 이제 인플레이션 number가 상당히 올라온 수준이라면 올해는 기계적으로 좀 떨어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8%대 이런 고물가가 계속 유지되지는 않을 그런 기계적인 그런 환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이제 쭉 해서 어느 정도 물가가 떨어질지, 연말에는 어느 정도 될지에 대한 질문이 주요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 살만한 자산은 뭔지, 기회의 요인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결국엔 TINA, there's no alternative to stocks. 주식 외에는 살 게 없다. 금리가 너무 싸니까. 이런 상황이 드디어 2.5% 혹은 3% 이런 금리에서 가능한 거냐. 드디어 주식 말고 다른 걸 살만한 게 생긴 거냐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거고요. 앞으로 금리가 뭐 1년 내로 다시 떨어지더라도 그리고 오히려 더 커지더라도 우리가 이제 채권에 대한 관심과 채권의 비중을 더 늘릴 필요가 있는 게 바로 현 시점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다음 주가 상당히 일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일정은 5월 4일 날 금리 Fed Rate Decision이 있죠. 그래서 FOMC 미팅 있고 파월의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94년부터 95년도까지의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은 제롬 파월도 여러 번 언급을 했죠. 그래서 0.5%씩 두 번 올리고 0.75% 올리고 0.5% 올리고 이때 CPI는 3%였습니다. 이때 이렇게 물가를 제어하고 또 경기 수축으로 안 들어가고 한 굉장히 좋은 사례여서 여러 번 이게 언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나왔지만은 다음 주에 이제 5월 4일 날 무슨 일이 있을 건지에 대한 질문이었고요. 그래서 50bp 올릴 것 같다. 그 다음에 더 긴축적인 얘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약간의 이제 시장에 놀라움을 줄 만한 사항은 대차 대조표 축소의 디테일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그 안에서 뭔가 나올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러한 잠재적 놀라움을 시장에 줄 만한 그런 게 뭐가 있냐고 또 이제 물어보니까요. 결국에는 press conference 때, 기자회견 때 그런 surprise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중립 이상으로 지금 빨리 끌어가야 된다는 것이 우선적인 목표가 된다라는 얘기를 만약에 한다면 굉장히 이제 시장에 surprise를 줄 거다 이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언급했다시피 굉장히 big step과 giant step으로 올렸던 94년, 95년 사이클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밥 밀러가 예전에 한 얘기를 따와서 이 의미가 뭐냐고 얘기했습니다. Fed does not have the luxury of being data dependent. 그래서 데이터는 후행적으로 오는 거니까 후행적으로 대응할 만한 여유가 지금 없는 상황이다라고 얘기했고요. 연준이 이제 본인들이 조금 늦었다는 걸 인지하고 있고 하반기에 물가 숫자가 3%에 가까우면 조금 안도를 할 것이고 만약 6%대로 그거에 가깝게 가면 지금 더 긴축적으로 하고 더 공격적으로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지금은 바로 모든 옵션을 드러내놓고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 지금 집중할 때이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when to see more pronounced deceleration of inflation since mechanical peak is nearby. 지금 기계적 고점, 인플레이션 고점이 이제 거의 다다랐는데 그러면 언제 실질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좀 제대로 떨어지고 하겠냐에 대한 질문이었죠. 그래서 여름부터 가을까지 실질적으로 금리가, 아, 죄송합니다. 금리가 아니고 물가가 확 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4%대냐 아니면 3%대냐. 그러니까 연말에 3%대의 물가가 나오냐 아니면 4%대의 물가가 나오냐에 따라서 굉장히 연준의 그런 행동이 바뀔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연준이 이러한 이제 물가가 시간이 감에 따라 떨어지는 이런 감속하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에 대해서 연준이 사실 연말의 물가치에 대해서 예측하기는 힘들다. 그래서 dot plot 보면은 굉장히 산포에서 산개해서 분포될 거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데이터를 보면서 결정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이 core PCE는 이미 감속 모드에 있는 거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많은 무슨 에너지나 이런 price는 뺀 거지 않습니까? 다 이제 깎아내고 한 그 핵심 core PCE 물가 지표는 사실은 이미 감속하고 있다. 따라서 75pp로 올리면 오히려 연준이 지금 겁먹었다고 시장이 예상할 거고 50pp로 올릴 것 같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연준이 중립으로 간 이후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 사실 중립에 도달한 다음에 의견이 분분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한 거고요. 결국에 연준의 행동은 인플레이션도 봐야 되지만 국내적인 요인도 봐야 되지만은 전 세계적인 상황을 다 보면서 해야 된다. 2018년 19년도에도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국내적인 환경이 안 좋아졌지 않냐, 미국의 환경이. 그래서 연준도 다 보면서 결정할 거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중립으로 가고 뭐 긴축을 좀 한다고 해도 성장을 꺾으면서까지 인플레이션을 잡을 상황과 그 다음에 성장을 그래도 죽이지 않으면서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제어하는 상황, 이것 사이에서 선택해야 되지 않느냐. 성장을 어느 정도 살리려고 하면 인플레이션이 그래도 어느 정도 지속되는 걸 용인해야 되지 않느냐. 여기서 이제 딜레마가 있는데 연준은 어떤 선택을 할 거냐에 대한 질문이었고요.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고용시장의 그런 강한 정도라는 거죠. 고용시장의 그런 견디는 정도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지금 이게 결정되고, 결국에는 긴축적인 모드로 가면서 고용시장이 예를 들어서 뭐 한 0.3% 정도만, 그 정도만 이제 실업률이 좀 올라가고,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고 그러면 좋은 시나리오죠. 그래서 만약에 4%대로 가야 될 것을 목표로 하느냐, 아니면 2%대로 갈 것을 목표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연준의 행동이 바뀐다는 거죠. 그런 연준의 상황을 보면은 만약에 2023년에 평균 물가가 3% 아래로 살짝, 예를 들어서 뭐 2.8% 이 정도만 돼도 지금 굉장히 만족하는 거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역으로 우리가 생각해보면 2023년의 상단은 3%가 살짝 넘어갈 수도 있고요. 하단은 2%대 중반이 될 수도 있겠죠.
반대로 얘기하면 2020 올해 연말에는 3%대 초반 혹은 중반만 돼도 연준이 그렇게 불행해하지는 않는다. 3%한 중반만 돼도 초반만 돼도 괜찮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3.3% 나온다. 그러면은 연준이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런 상황에서 Fed put이 죽었느냐 이렇게 물어봤고요. Fed put이라는 건 다 아시겠지만 이제 연준이 시장이 안 좋을 때마다 그동안 시장에 이제 좋은 시그널을 주면서 다 받쳐왔는데 이런 게 이제 사라진 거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연준의 Fed put은 죽었다. 연준이 긴축을 할 거라는 기대만으로도 지금 주식시장은 떨어졌고 달러는 강세고 그 다음에 채권의 스프레드는 올라갔고 이런 상황에서 전 세계 경제가 이제 감속, 점점 성장률이 둔화한 것 자체는 연준의 그게 상당한 고민을 준다 이런 얘기죠. 사실은 이제 이겠죠. 만약에 그렇다고 해서 연준이 지금 시장에 녹여져 있는 그 기대보다 약간이라도 덜 하게 되면은 그것만 갖고도 사실은 연준은 완화적 시장을 좀 금융 환경을 조성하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니까 사실은 연준은 지금 매우 기분이 좋다는 거죠. tickled pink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연초에 막 주식시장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 같던 그런 주식시장이 이미 이제 조정을 많이 받고 이제 금융 환경도 상당히 긴축적으로 변한 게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연준의 그런 Fed put이라는 거는 이제 겨울잠을 자러 갔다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겨울잠으로 간 연준의 Fed put은 그래도 있지 않겠느냐? 어느 정도 수준이냐 물어봤더니 더 낮을 것이다. 모르긴 몰라도 더 낮을 거고 그 다음에 조건부적이다. 왜 조건부적이냐? 결국에는 실업률이 어느 정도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지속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런 조건부로 Fed put이 만약에 인플레이션을 잡는 게 더 어렵다고 하면은 Fed put이 더 낮아지는 거죠. 그 레벨이. 그래서 지금 현재는 cash가 더 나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연준이 사실 할 수 있는 게 blunt tool밖에 되지 않냐. Edged weapons. 그러니까 마이크로하게 섬세하게 무슨 타겟해서 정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대차 대조표 축소라든지 아니면은 금리를 올린다든지 이런 그 광의적인 통화 정책밖에 못 쓰니까 blunt tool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핌코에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이분이 이제 핌코 Global Credit CIO 투자 전략 책임자인데요. 채권에 대해서 지난 7개월 동안 크레딧의 포지션을 주식을 계속해서 내다 팔았다는 거죠. 7개월 동안. 아, 죄송합니다. 주식이 아니고 채권을 갖다가 회사채를 계속 시장에 내다 팔았다는 거고, 현금을 지금 굉장히 많은 포지션이죠. 10%에서 12%까지 늘려왔다. 여기 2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오타 죄송합니다. COVID recovery. 결국에는 자기네들은 COVID recovery, 경기 회복주, 그 다음에 cyclical한 리스크가 적은 쪽, 그 다음에 안전 defensive한 그 방어적인 성격의 섹터에 지금 채권을 지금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케이블이나 telecom이나 아니면 헬스케어, 리츠 이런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마크 키즈라고 이제 동의하느냐에 대해서 agree 한다. 지금 사실 이자를 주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죠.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이자를 상당히 주면은 그 보상으로 그 자산을 보유할 만한데 아직까지는 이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가격이 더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결국 지금 기업들이 margin compression을 갖고 있다. 지금 원자재 가격이나 아니면 인건비 등이 올라가면서 이익은 감소하고 글로벌 리스크는 늘어나고 연준은 긴축을 하고 있다. 그래서 본인들은 high yield도 지금 방어적인 포지션이고 그 다음에 investment grade도 BBB는 지금 최대한 안 사고 A 이상만 산다 이 얘기입니다. 보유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이제 전적으로 캐시 존스의 얘기에 동의를 하면서 그 다음에 AA CLO, Collateralized Loan Obligation이죠. 그래서 요게 지금 4.5%에서 한 5.23 뭐 이렇게 5. 몇 퍼센트 초반대, 5% 초반대를 지금 이자를 준다. 그 다음에 담보를 갖다가 지금 잘 정할 수 있다면, 그죠? 2018년도 같은 경우에는 uncollateralized, 그 담보가 설정되지 않은 그런 채권들을 투자자들이 많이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문제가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 아시겠지만 은행에서도 돈을 빌려주면 반드시 이제 담보를 잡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보를 확실히 잡고 이렇게 이 정도 이자를 주는 걸 투자하는 거는 괜찮다. 결국에는 앞으로 갈수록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이제 물가가 떨어지게 되면 실질 금리 상 2에서 3% 줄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투자할 만하다 이거고요. 그 다음에 term premium 사이에서도 중기채 쪽이 기회가 훨씬 더 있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 중기채가 지금 가격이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얘기를 하셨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한 얘기, 이런 얘기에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그러면 왜 그 회사채의 그런 스프레드가 벌어지지 않았냐에 대해서 이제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기업들이 상당히 돈을 잘 벌고 지난 1년 반 동안은 그 마진이, 이익이 감소하지는 않았지 않았냐 얘기를 했고요. 결국에는 지금의 이런 시장의 상황은 심지어 국채까지도 실질금리가 거의 1년물이 1년 뒤에는 0% 금리를 이제 주는 상황이니까 지금 상당히 괜찮은 상황이다 이 얘기죠. 그리고 왜 그러면은 회사채 이자가 그만큼 많이 커지지 못했냐에 대해서는 그동안 회사들의 pension fund를 보면 주식을 보유했던 걸 이제 팔고 채권을 산 걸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채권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결국엔 그만큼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지 못했다는 거죠. 그거에서 증거로서는 이 solvency rate라고 있습니다. solvency rate라는 거는 이제 현금 흐름 갖고 이제 계산하는 ratio인데 많으면 많을수록 부도율이 낮다는 거죠. 결국엔 갖고 있는 부채들을 어느 수준 안에 잘 갚을 수 있다. 그러면은 solvency rate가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게 상당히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그 증거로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뭡니까? 아, 채권을 많이 pension fund, 회사 pension fund들이 회사 연금 연기금들이 이제 그 부분에 집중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다. 이게 설명해 준다는 거죠. 그동안의 가격이 왜 그렇게 높았는지. 그 다음에 회사채 시장이 지금 안 좋은 이유 중에 파라 agency mortgage도 지금 계속해서 얘기하죠. Agency Mortgage Backed Securities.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경쟁력 있는 금리를 주기 때문에 회사채가 그만큼 힘든 시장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TINA가 부러졌다. There's nothing else, no alternatives to stocks. There's no alternatives to stocks. 그래서 주식 말고는 투자할 게 없는 환경이 이제 파괴되는 거냐. 그래서 그렇다. 이제 밥 밀러가 얘기했다시피 중기채 약 5년물 정도 되는 거, 5년, 7년물 되는 거에서 상당히 기회 요인이 있다. 그리고 이제 그만큼 이자를 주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자를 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 주식에 배당 주는 것, 그 금리하고 이제 차이가 안 나고 오히려 더 리스크 대비 return이 더 크니까 그만큼 크레딧이 더 우호적인 환경으로 오고 있다. 마지막으로 제 의견 말씀드리자면은 지난주하고 이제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저도 이제 29일 날 중기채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중기 한 5년물이 평균인, 만기가 5년물 남은 그런 게 평균인 미국 국채하고 미국의 이제 회사채를 섞어 놓은 그런 겁니다. 이제 뱅가드에서 이제 출시한 상품이고 ETF고요. 굉장히 그 다음에 그 수수료 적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갖고 있었는데 요 비중을 조금 늘렸습니다. 그래서 제 전체 비중에서는 한 1% 미만의 그런 포지션 변화였지만은 요거 방송 들은 즉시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지금 더 떨어지더라도 가격이 이자를 주는 것 때문에 괜찮겠다 싶어서 조금 추가 매수를 좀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은 이제 제가 포트폴리오 제시한 거, 4월 16일 날 포트폴리오 제시한 거하고 크게 이제 어긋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시장에 대해서도 이제 유망하다고 생각한다는 걸 이제 유지를 하고요. 근데 주식 투자를 하는 건 좀 다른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주주 과세의 그 완화, 배당이라든지 아니면 상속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과, 그죠? 이런 부분은 이제 세법이 좀 바뀌어야 되는 부분하고, 검찰의 이제 수사 종결권, 검찰이 모든 수사를 종결시킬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아무리 경찰에서 확실한 증거를 갖고 와도 검찰에서 이제 그 사안에 대해서 기소를 안 하고 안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장 청구도 검찰밖에 못 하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이제 안 하게 되면 사실상 수사 종결권, 클로징 권한이 검찰한테 있다는 것 때문에 지금 사실은 거버넌스도 좋아질 확률이 사실 거의 없는 거죠. 이제 재판으로도 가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한 세트고, 특히 부패 경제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이제 수사 종결권이 사실상 이관되는 게 잘 안 될 거, 왜냐면 요 두 가지는 빼고 이제 이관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지나치게 대주주한테 이제 과세하는 부분이 완화되는 이 시점이 와야지 거버넌스가 사실은 한 세트다. 이걸 제가 강조하고 싶고, 그만큼 개인들을 위한 시장은 오기 힘들다. 그 대신 우리나라 이제 수직 계열에 대해서 최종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원자재는 아니더라도 중간재부터 최종재까지 생산하는 산업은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